Work. Bills. Arg.
여러분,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혹시 어젯밤에도 그분이 오셨나요? 밤 11시, 모두가 잠든 고요한 시간, 지친 몸을 침대에 뉘었는데 이상하게 잠은 안 오고 손에는 스마트폰이 들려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은 무의식적으로 배달 앱을 스크롤하고 장바구니엔 굳이 지금 당장 필요 없는 옷이나 예쁜 쓰레기들이 하나둘 쌓여갑니다. 머리로는 알아요. 아, 이번 달 카드 값 위험한데. 아, 저축해야 하는데. 하지만 손가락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결제 완료 창이 뜨고 나서야 묘한 쾌감과 함께 뒤늦은 후회가 밀려오죠. 아, 미쳤나 봐. 나 왜 이랬지? 이번 달도 숨만 쉬고 살아야 하네. 우리는 흔히 이걸 시발비용이라고 부릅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홧김에 쓰는 돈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우리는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자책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을까? 내 의지력은 왜 이 모양일까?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제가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러분이 밤마다 치킨을 시키고 충동구매를 하는 건 여러분의 의지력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뇌가 너무 똑똑해서, 그리고 너무 살고 싶어서 벌이는 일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뇌 속에는 지금 5만 년 전 아프리카 초원을 뛰어다니던 아주 겁 많고 생존 본능만 남은 원시인 한 명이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지갑을 털어가는 진짜 범인, 바로 이 원시인과 스트레스라는 녀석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볼 겁니다. 어려운 경제 뉴스, 지루한 통계, 그런 건 다 갖다 버렸습니다. 대신 우리는 타임머신을 타고 아주 먼 옛날, 호랑이가 담배 피우던 아니, 호랑이가 우리 조상을 잡아먹으려던 그 야생의 시절로 시간 여행을 떠날 겁니다. 자, 안전벨트 매세요. 통장을 지키는 심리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자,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여기는 5만 년 전의 깊은 숲속입니다. 우리 조상님 철수가 모닥불 앞에서 평화롭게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다닥다닥 타오르는 불꽃 소리, 귀뚜라미 소리 평화롭죠. 그런데 그 순간 등 뒤에 덤불이 바스락거립니다. 철수가 뒤를 돌아본 순간 어둠 속에서 집채만 한 검치호랑이가 누런 이빨을 드러내며 크아앙 하고 튀어나옵니다. 자, 이때 철수의 몸에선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미국의 저명한 뇌과학자 로버트 세폴스키 교수의 설명에 따르면 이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 뇌는 즉각적으로 투쟁 도피 반응 fight or flight이라는 스위치를 켠다고 합니다. 아주 원초적인 생존 시스템이죠. 뇌의 사령관은 즉시 명령을 내립니다. 비상, 비상. 지금 밥 먹고 소화시킬 때가 아니야. 당장 도망치거나 싸워야 해. 순식간에 뇌에서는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라는 강력한 전투 호르몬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호르몬들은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져나가며 몸을 순식간에 전투 기계로 개조합니다. 심장은 평소보다 2배 빠르게 펌프질을 해서 다리 근육에 피를 몰아줍니다. 도망가야 하니까요. 동공은 커져서 호랑이의 털끝 하나까지 슬로우 모션처럼 잡아냅니다. 반대로 당장 생존에 필요 없는 기능들은 가차 없이 전원을 꺼버립니다. 소화 기능 꺼져. 면역력 나중에 챙겨. 성욕 지금 그게 문제냐. 심지어 이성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뇌의 앞부분 전두엽까지 잠시 마비시킵니다. 지금은 깊게 생각할 때가 아니야. 일단 뛰고 봐. 이건 엄청난 슈퍼파워입니다. 덕분에 철수는 평소라면 절대 못 넘을 높은 나무 위로 순식간에 기어 올라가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리고 호랑이가 사라지면 철수는 나무에서 내려와 동료들과 야, 나 죽을 뻔했어 하며 껄껄 웃고 다시 고기를 먹고 꿀잠을 잤습니다. 몸은 다시 휴식 모드로 돌아오고 호르몬 수치는 정상으로 떨어지죠. 이게 바로 우리 몸이 설계된 아주 완벽하고 건강한 스트레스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5만 년이 지난 지금 이 2025년을 사는 우리의 뇌는 불행히도 여전히 원시인 철수 그대로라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전혀 안 된 상태예요. 현대 사회에는 우리를 잡아먹으려는 호랑이가 없습니다. 대신 뭐가 있죠? 아침마다 지옥철에서 겪는 출근 전쟁, 띵동 소리와 함께 날아오는 카드값 청구서, 김대리, 이거 오늘까지 다 해놔라는 상사의 무미건조한 한마디, 그리고 나만 빼고 다 주식으로 돈 번 것 같은 인스타그램 속 세상. 우리 뇌 속에 사는 원시인은 부장님의 잠깐 나 좀 봐라는 카톡 메시지를 호랑이의 크아앙 포효 소리와 똑같이 인식합니다. 뇌는 정말 멍청할 정도로 성실해서 또다시 비상벨을 울립니다. 주인님, 위험합니다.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전투 모드 가동. 또다시 아드레날린이 솟구치고 심장이 뛰고 근육이 긴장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무실 창문을 깨고 도망칠 수도 없고 부장님 멱살을 잡고 싸울 수도 없습니다. 그저 책상 앞에 얌전히 앉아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웃어야 합니다. 몸은 전투 준비를 마쳤는데 전투를 하지 못하는 상황. 시동 걸고 엑셀을 밟았는데 브레이크도 동시에 밟고 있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엔진이 어떻게 될까요? 과열되겠죠. 전투는 끝났는데 전투 해제 버튼이 영영 눌리지 않는 겁니다. 최근 심리학계의 연구 결과들에 의하면 이렇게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가 지속될 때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에 절여지게 됩니다. 이 코르티솔이 뇌에 계속 머물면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우리의 이성적인 뇌전두엽은 쭈글쭈글해져서 힘을 잃고 본능적인 뇌편도체가 핸들을 잡고 폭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 코르티솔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지금 전시 상황이야. 언제 죽을지 몰라. 미래를 위해 저축하고 계획 세우는 짓 따윈 집어치워. 당장 에너지를 채워. 당장 기분 좋아지는 걸 가져와. 원시 시대의 가장 빠른 에너지원은 뭐였을까요? 바로 당분과 지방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샐러드보다는 맵고 짠 떡볶이, 달콤한 초콜릿이 미친 듯이 당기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사냥감 대신 얻을 수 있는 즉각적인 보상은 바로 쇼핑이죠. 결제 버튼을 누르는 순간 뇌에서는 도파민이 팡 터지며 일시적인 안도감을 줍니다. 여러분이 의지가 약해서 돈을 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은 공포를 잊기 위해, 살기 위해서 가장 강력한 마약인 도파민을 찾아 헤매는 처절한 생존 몸부림인 겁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하죠. 통장은 비어가고 스트레스는 다시 쌓이는 악순환의 늪. 우리는 이 늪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자, 이제 원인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험난한 자본주의 정글에서 내 멘탈과 통장을 갉아먹는 이 투명 호랑이를 어떻게 길들여야 할까요? 단순히 아껴 쓰세요. 가계부 쓰세요 같은 뻔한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방법이 통했으면 애초에 우리가 이러고 있지도 않았겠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건 돈을 아끼는 기술이 아니라 오작동하는 뇌의 스위치를 끄는 4가지 심리 연금술입니다. 이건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라 세계적인 석학들이 증명해낸 과학적인 솔루션들입니다. 첫 번째 연금술, 가짜 호랑이에게 이름표 붙여주기. 심장이 쿵쾅거리고 뭔가 불안해서 쇼핑 앱을 켰을 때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한번 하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지금 내 앞에 있는 게 진짜 나를 물어뜯을 호랑이인가? 아니면 종이 호랑이인가? UCLA의 저명한 신경과학자 매튜 리버먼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느끼는 막연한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행위만으로도 뇌의 반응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이걸 정서 명명하기 affect labeling이라고 하는데요. 아, 내가 지금 부장님 때문에 짜증이 났구나. 아, 내가 미래가 불안해서 두렵구나라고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는 순간 뇌의 공포센터인 편도체의 활동이 진정되고 이성적인 뇌인 전두엽이 다시 깨어난다는 겁니다. 뇌에게 말을 거세요. 야, 원시인아 쫄지 마. 이거 그냥 이메일이야. 호랑이 아니야. 내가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순간 뇌는 비상벨 소리를 줄입니다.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그 감각, 그것이 바로 충동구매를 막는 최고의 방패입니다. 두 번째 연금술, 몸을 움직여 전투 종료 선언하기. 우리 몸은 5만 년 전과 똑같다고 했죠. 스트레스 반응을 끝내는 유일한 방법은 뇌가 아니라 몸을 쓰는 겁니다. 베스트셀러 번아웃의 저자 에밀리 나고스키 박사는 이를 스트레스 반응 주기 완성하기라고 표현합니다. 호랑이를 만났을 때 생긴 에너지는 뛰거나 싸워야만 비로소 사라진다는 거죠. 스트레스로 홧김 비용, 즉 시발 비용을 쓸 것 같다면 카드를 꺼내는 대신 운동화 끈을 매세요. 거창하게 헬스장 갈 필요도 없습니다. 방 안에서 스쿼트 20개를 하거나 숨이 찰 정도로 딱 3분만 제자리 뛰기를 하세요. 아니면 베개를 샌드백처럼 마구 때리세요. 심장이 터질 듯 뛰고 땀이 나는 순간 뇌는 착각합니다. 아, 주인이 지금 호랑이로부터 도망치는데 성공했구나. 생존 활동 완료. 그리고 거친 숨을 몰아쉬는 순간 뇌는 비로소 안도하며 전투 종료를 선언합니다. 이 신호를 몸에게 직접 줘야 합니다. 그러면 거짓말처럼 쇼핑 욕구가 사라집니다. 도파민 대신 성취감이라는 진짜 호르몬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연금술, 뇌의 플러그를 뽑는 멍 때리기. 현대인들은 쉴 때조차 쉬지 않습니다. 소파에 누워서도 숏폼 영상을 봅니다. 15초마다 바뀌는 자극적인 화면들, 이건 휴식이 아닙니다. 뇌를 고문하는 겁니다. 워싱턴 대학교의 마커스 라이클 마커스 레이철 교수는 우리 뇌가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을 때 활성화되는 부위, 즉 default mode network DMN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부위가 작동해야 뇌가 정보를 정리하고 감정을 치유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해냅니다. 하루에 딱 10분, 의식적으로 뇌의 전원을 끄세요. 가만히 창밖에 흔들리는 나무를 보거나 빗소리를 듣거나 샤워 물줄기를 멍하니 맞으세요. 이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과열된 엔진을 식히는 쿨링 타임입니다. 엔진이 식어야 다시 달릴 수 있고, 엔진이 멀쩡해야 엉뚱한 곳으로 폭주해서 돈을 펑펑 쓰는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연금술, 부족의 모닥불로 돌아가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원시인들은 호랑이를 물리친 후 절대 혼자 동굴 구석에 숨지 않았습니다. 모닥불 주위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서로의 상처를 봐주고 이야기를 나누며 회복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무려 85년간 진행한 성인 발달 연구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인간을 가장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돈도 명예도 아닌 좋은 인간관계였습니다. 우리는 힘들 때 자꾸 숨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립은 스트레스를 만성병으로 키우는 가장 좋은 먹이입니다. 쇼핑 앱을 켜는 대신 친구에게 전화를 거세요. 나 오늘 진짜 힘들었어. 떡볶이 먹으러 갈래? 사랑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수다를 떠는 순간 우리 뇌에서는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이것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녹이는 가장 강력한 천연 해독제입니다. 100만 원짜리 명품 가방보다 친구와 나누는 1만 원짜리 떡볶이와 수다가 여러분의 공허한 마음을 훨씬 더 꽉 채워줄 겁니다. 그런데 잠깐, 혹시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한숨 쉬신 분 계신가요? 아, 나는 지금 연락할 사람도 없는데. 혹은 난 사람 만나는 게 더 피곤하고 스트레스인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5만 년 전 원시인이 아니니까요. 지금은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는 시대고 고독이 주는 힘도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 억지로 찾을 부족이 없다면, 혹은 혼자가 더 편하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모닥불이 되어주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타인에게 기대려던 그 따뜻한 시선을 거울 속의 나에게로 싹 돌리는 겁니다. 오늘 밤 맛있는 떡볶이를 시켜서 남이 아니라 고생한 나에게 대접하세요. 그리고 일기장에 혹은 스마트폰 메모장에 말을 거는 겁니다. 철수야, 오늘 그 진상 상사 때문에 진짜 고생 많았다. 그래도 잘 참았네. 기특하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자비 self-compassion라고 부르는데요. 놀랍게도 뇌는 남이 나를 위로해 줄 때와 내가 나를 진심으로 위로할 때 똑같은 안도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가장 든든한 내 편은 사실 언제나 내 안에 있었던 거죠. 자본주의는 끊임없이 우리 귀에 대고 속삭입니다. 내가 불안한 건 부족해서야. 이 신상품을 사면 행복해질 거야. 저 차를 타면 존경받을 거야. 하지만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돈을 쓰는 이유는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안의 두려움을 잠재우고 싶어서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았습니다. 그 두려움은 실체가 없는 그림자라는 것을요. 돈을 불리는 재테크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마음의 날씨를 다스리는 기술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머리맡에 놓인 스마트폰을 잠시 끄세요. 그리고 거울을 보며 고생한 자신에게 말해 주십시오. 오늘도 맹수 같은 세상에서 살아남느라 정말 고생했다. 너는 이미 충분하다. 여러분의 통장 잔고보다 더 소중하고 위대한 건 오늘 하루를 무사히 버텨낸 여러분 자신입니다. 호랑이는 숲에 두고 오세요. 오늘 밤은 부디 여러분의 동굴이 세상 그 어느 곳보다 아늑하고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불안을 잠재워 여러분의 지갑을 단디 붙들어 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쉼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댓글로 응원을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개쉬운 경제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리 안 나갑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